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20년도 1일 1 스포츠 초등 체육교실을 함께하게 된 이찬희,
임유리 강사입니다. 자, 요즘 코로나19 때문에 운동하기 많이 힘드셨죠? 저희와 함께 운동하면서 코로나19를 이겨내
봅시다! 저희와 함께 기초 체력을 기르는 운동을 해보겠습니다. 혹시 타바타 운동이라고 아시나요? 짧은 운동 시간 동안 심장 박동수를 최대하로 올리는 운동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20초 운동하고 10초 휴식하면서 운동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총 8가지 운동을 진행해 볼 건데요. 한 동작씩 일단 저희와 함께 연습해보고 그리고 본 운동으로 더 진행해 보겠습니다. 저희 본 운동 들어가기 전에 준비 운동이 더 중요하죠?
네, 맞아요.
그러면 저희 운동 전에 준비 운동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따라해 주세요.
네.
자, 목 운동부터 해보겠습니다. 왼쪽부터 돌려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음번에는 어깨 운동, 어깨를 풀어볼게요. 뒤쪽으로 먼저 돌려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허리 풀어볼게요. 왼쪽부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번엔 무릎을 풀어볼게요. 앉았다 일어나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우리 유연성 운동도 해볼 거예요. 다리 왼발을 앞쪽으로 뻗어주시고 손을 밑으로 쭉 내려와서 10초 버텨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올라올게요. 이때 버텨주시면서 호흡을 후 뱉어주세요. 반대발 해볼게요. 시작. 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올라올게요. 다음은 왼발을 앞으로 뻗어주시고 뒷발을 밑으로 쭉 늘려주세요. 이 상태에서 앉아서 왼쪽 허벅지를 쭉 늘려볼게요. 10초 버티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올라올게요. 반대발 해보겠습니다. 오른발 앞으로 쭉 뻗어주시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올라와 볼게요. 마지막으로 손목 발목을 풀어볼게요. 왼발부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제 준비 운동이 끝나고 본 운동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 동작은 숏피치입니다. 저희와 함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하시고 시작! 이게 쉬우신 분들은 다리를 더 높게 올려도 되니까요. 그렇게 진행해 보세요. 그만. 두 번째 동작은 toe touch입니다. 다리를 허리보다 더 넓게 벌려주시고 양손을 올려주세요. 그리고 오른손을 왼발에, 왼손을 오른발에 터치해보겠습니다. 시작! 그만. 세 번째 동작은 슬로우 버피입니다. 저희를 잘 보고 따라해 주세요. 자, 시작!
정말 힘드네요, 선생님.
하다 보시면 땀이 엄청 많이 날 거예요.
그만. 네 번째는 곰걸음이에요.
곰걸음이요?
네, 저희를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네.
자, 다리를 허리 정도까지 벌려주시고요.
네.
시작! 갔다가 돌아와 주세요.
후!
일어나고
정말 곰 같아요.
그만. 다음 운동은 복근 운동을 해볼 거예요. 손을 깍지를 껴주시고 머리 위로 올려주세요. 올리신 후에 왼팔 꿈치를 왼발에 잡고 오른발 팔꿈치를 오른발에 닿는 운동을 해보겠습니다.
네.
시작! 그만. 다음 운동은 다들 다 잘 알고 계시는 스쿼트 운동을 해볼 거예요. 다리를 허리보다 조금 더 넓게 벌려주시고 발가락은 원하시는 방향으로, 유연성이 중요하기 때문에 원하시는 방향으로 해주시고 항상 발의 방향과 무릎의 방향이 똑같이 나가야 됩니다.
네.
해보겠습니다. 시작! 발은 이렇게 하셔도 되고 발을 이렇게 선생님처럼 벌리셔도 되고.
네.
그만. 다음 운동은 원래 스쿼트에서
조금 더 벌려서 하는 건가요?
네, 와이드 스쿼트라고 다리를 더 벌려서 올라올 때 엉덩이에 힘을 딱 주고 올라오는 운동을 해보겠습니다.
네. 네.
시작! 이때도 손은 이렇게 하셔도 되고 유리쌤처럼 이렇게 하셔도 되고.
아, 네, 편하게.
그만. 마무리로 점핑 잭 운동을 해볼 거예요. 다들 팔 벌려야 높이뛰기 아시죠?
네.
네, 그걸로 진행해 볼게요. 시작! 그만! 첫 번째 동작은 숏 피치입니다. 가벼운 운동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숏 피치 20초 동안 진행해 보겠습니다. 시작!
자, 10초 휴식. 이럴 때는 가만히 있을 때 괜찮으시면 제자리에서 걸으셔도 됩니다. 다음 운동은 toe touch입니다. 저의 동작을 보고 따라하세요. 시작! 휴식. 괜찮으신 분들은 제자리에서 이렇게 걸으셔도 돼요. 다음 동작은 슬로우 버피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3, 2, 1.
10초 휴식하겠습니다. 다음 동작은 곰걸음이라고 저희를 한번 따라해 주세요. 시작! 힘드신 분들은 무릎을 꿇고 진행해 주셔도 돼요.
3, 2, 1.
자, 10초 휴식하겠습니다. 다음 동작은 사이드 스퀴즈라고 복근 운동을 해볼 거예요. 저를 보고 따라해 주세요. 시작! 팔꿈치와 무릎이 최대한 닿도록 해주세요. 그만. 다음 동작은 스쿼트 해볼게요. 스쿼트. 시작! 발의 방향과 무릎의 방향이 항상 일정해야 됩니다. 손은 이렇게 하셔도 되고 이렇게 하셔도 되고 편한 자세로 해주세요. 그만. 10초 휴식할게요. 다음은 와이드 스쿼트로 다리를 쫙 벌려서 해보겠습니다. 준비해 주시고 시작! 올라올 때 엉덩이에 힘을 주면서 올라와 보세요.
그만. 다음은 점핑 잭 운동을 할 거예요. 이것만 하면 1라운드 끝나니까 조금만 힘내세요. 시작! 그만. 이제 1라운드 끝입니다. 30초 휴식하고 2라운드 들어가겠습니다. 30초 휴식하셨죠? 이번에는 반대로 2라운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점핑 잭부터 시작할게요.
네.
자, 20초 운동 시작! 10초 휴식. 너무 힘드시면 그냥 가만히 있으셔도 되고 괜찮다 싶으면 제자리 걸음 해주세요.
네.
다음은 와이드 스쿼트 시작! 올라올 때 엉덩이에 힘 줘주시고 10초 휴식. 20초 운동할 때는 최선을 다해서 운동해볼게요.
네.
다음 운동은 스쿼트 시작! 10초 휴식. 다음 운동은 사이드 스퀴즈 복근 운동 해볼게요. 시작! 10초 휴식. 얼마 안 남았어요. 4개 남았습니다.
네.
다음 운동은 공걸음 해볼게요. 시작!
5, 4, 3, 2, 1.
10초 휴식. 다음 운동은 슬로우 버피 해볼게요. 시작!
4, 3, 2, 1.
10초 휴식. 얼마 안 남았어요. 조금만 힘내세요.
네!
다음 운동은 toe touch 할게요. 준비하시고 시작!
5, 4, 3, 2, 1.
10초 휴식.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이니까 끝까지 힘내봅시다.
네, 알겠습니다.
숏피치입니다. 시작! 힘 남아있는 사람은 빠르게 진행해볼게요. 그만! 숨 한번 쉴게요. 숨 크게. 후.
정말 힘드네요, 선생님.
생각보다 힘이 많이 들죠?
네.
모두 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짧은 시간 내에 심장 박동수가 올라가셨나요?
네, 정말 심장이 두근두근하고 너무 힘들었어요.
이게 더 힘들게 하시려면 라운드를 더 늘려서 하셔야 되니까 매일매일 하면 체력도 기르고 체지방도 분해되니까 한번 따라해 볼게요. 이제 마무리 운동 해볼게요. 아까처럼 목 운동부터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깨 돌려줄게요. 뒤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허리 돌려줄게요. 왼쪽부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무릎 돌려줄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무릎 폈다가 앉았다 일어나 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손목 발목 돌려줄게요. 왼발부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마지막으로 손목 발목 털기 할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번 시간에는 타바타 운동을 진행해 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더 강도 높은 타바타 운동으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만나요.